어디로 가야 돼?
그래야 그래 그래 그래야.
너 때문에 차 막히잖아. 일어나. 야, 조수석에서 누가 자. 안 돼, 내 거야. 아이고야, 우리 어리 오줌 참았어. 아, 어디가? 어디로 가야 돼?
수로 감염이 오래 지속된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녹내장이나 망막박리가 어, 될 확률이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.
너 때문에 차 막히잖아. 나 집에서 평화롭게 쉬고 있었는데 이게 뭐냐고. 어? 야, 여긴 또 뭐냐? 왜 여기도 막혀? 왜? 아니, 뭐 안 막히는 데가 없어. 어? 아, 서울에서 못 살겠. 아유, 무거워라. 이거 맞아? 안 맞아. 망했어. 야, 이씨, 무슨 주차요금이 만 원이 나와. 이씨, 거지 같은 거, 씨, 얼마나 세워놨다고. 강남? 강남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너 때문이잖아. 야, 두 시간도 안 되는데, 씨. 아, 빡쳐. 아! 내비는 오각형을 그리고 앉았고. 어디? 그림 그리냐? 얘 혼자 자고 있고. 에라이, 조수석에서 자는 놈이 어딨냐, 어리야. 어? 조수석에서 누가 자냐. 일어나. 야, 조수석에서 누가 자. 운전도 내가 다 하고 돈도 내가 다 계산하고 니 다 누워서 오는 거밖에 없으면서. 너는 야, 누가 보면 올림픽 다시 열리는 줄 알겠다. 씨, 올림픽대로. 아, 야, 시, 시골이 좋다. 나 갈게. 빨리 내려. 점프. 어떡하게, 어리야. 아이고야, 어리, 어리, 오줌 참았어. 아, 어디가? 어리야, 글로 가면 안 되지. 어리야, 돌아야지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일로.
뭐야, 뭐야. 봐봐, 쳐다보잖아.
그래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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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야 그래 그래 그래야. 아니 지네 갈 길 가지 왜 이쪽으로 합체. 아이 살찐 거 미쳤다고 하네스를 안 차, 안 채워왔어. 그래서 우리 그래를 안 해야 되는데, 아 너무 무겁다. 근데 그래야 진짜로 이거 아닌 것 같아. 돼지지 이게 돼지지 이게요? 이거 뭐 하는 거야? 아이고 일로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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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앉아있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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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양 있게 교양 있게 앉아있어. 너무 무거워.
일명 포유류, 조류, 파충류, 심지어
아 이게 없네. 세 개면 되나? 돌리면 되나? 밥 많이, 많이 먹었잖아. 돼지 안 돼. 나 먹어야 돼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아 저 버려. 아.
아, 먹을 줄 아네. 고기 두 점, 고기 두 점. 야, 아, 나이, 에이!
오, 이건 뭐야? 안 돼, 내 거야.
이따 쇼핑할 때 삼겹살 삽니다.
내
그래서 다, 이번 주나 다음 주 내에 삼겹살 먹방 한번 합니다.
벌식했지.
너 인성 문제 있어?
고기 구울 때 해피밀 마냥 작게 잘라서 구우면 속 터져.
그리고 어떻게 가냐, 눈치 없이. 부부 동반으로 부부가 놀러 갔는데 거기 무슨 무슨 눈치를 끼냐, 멍청아.
아. 아니 공주야.